제가 승무원을 저도 오랫동안 준비하고 또 승무원을 교육을 오래 하면서 느낀 거는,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우 같은 사람이 합격해요. 이 사람한테 어떻게든 잘 보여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열망 있고 욕심 있고 질투심 빵빵한 사람들이 합격하지, 그냥 착해가지고 물러 터진 사람들은 합격이 늦어. 여러분 면접관한테 무조건 잘 보여서 올라가려고 이, 이 머리 저 머리 다 써야 돼요. 그게 면접이에요. 이제 스몰 토크는 뭐냐? 여러분 일 차 면접이에요. 일 차 면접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요즘 이제 에이아이 면접이 많이 보편화돼서 스몰 토크가 많이 없어지긴 하는데 씨비 드랍 하면서 원래 스몰 토크이에요. 그래서 면접관이 저기 있으면 일 차적으로 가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면접관이 보는 건 이거예요. 지금 우리 비, 우리 항공사에서 비행하는 모든 사람들과 얘를 비교해 봤을 때 하나라도 딸리면 안 돼. 그리고 물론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내가 봤던 승무원이랑 너무 다르면 안 돼. 말하는 스타일도 비슷해야 돼. 걸음걸이도 비슷해야 돼. 음성도 비슷해야 돼. 생각하는 것도 비슷해야 돼요. 그게 비슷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여러분? 나는 지금 현업 승무원이랑 비슷하다, 안 비슷하다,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일 차 스몰 토크에서 이것만 체크해요. 이 짧은 대화를 통해서 전체적인 종합평가가 이루어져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외항사에서는 screening이라고 해요. Screening. 우리는 씨비 drop and small talk를 하지만은 면접관들은 screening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인재상에 맞는 사람을 골라내는 거죠. 승무원에 맞는 사람, 인재상에 맞는 사람. 이 인재상에 맞는 사람, 여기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나 지금 저비용 항공사에 면접 왔는데 굉장히 polite하고 이거 좋지 않습니다. 나 지금 풀 서비스 항공사 왔는데 굉장히 캐주얼하고 굴고 이러면 안 돼요. 분위기 파악하셔야 돼요. 작업이 필요하죠. 외항사는 쉽습니다. 실제로 승무원, 외항사 승무원이 말하는 인터뷰 같은 거 있죠. 그걸 보면서 나랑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성향이 얘가 의외로 승무원들 성향 큽니다, 여러분. 되게 여리여리한데 성향이 커요. 왜? 의사소통에서 성향이 되게 중요해요. 성향이 중요하고 말하는 속도가 되게 되게 중요해서 쏙쏙 들, 들리게끔 얘기해요. 영어를 계속 유창하게 하는데도 승무원이 하는 말은 다 알아듣겠어. 여러분 나중에 찾아보세요. 승무원들 인터뷰하는 거.
그리고 표정 보세요. <clears throat> 표정이 국내처럼 그렇게 맨날 활기차진 않아요. 그렇지만 미소는 살짝 머금고 있어. 우리가 직무가 승무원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승, 외항사 승무원은 플러스로 카리스마가 좀 있어요. 그게 보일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빨리 리뷰를 할 줄 알아야겠죠. 내가 뭐를 올려야 되고 내가 뭐를 해야 되는지. 영어와 별개로 영어는 여러분들 의지만 있으면 육 개월 안에 무조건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이미지나 이런 부분들이 딸리면 절대로, 그래서 attitude를 잘 잡아낼 줄 알아야 돼요. 일 차 면접은 붙이는 면접 아니에요. 그냥 쭉쭉 떨어뜨리는 면접이에요. 이 하나라도 fail하면 다 떨어져요. 아, 목소리 좀 별로야. 땡. 어, 걸어오는 거에 약간 오자 걸음이 안 돼. 땡땡 계속 떨어져. 그래서 일 차에서 어, 외항사 면접은 제일 많이 떨어져요. 이만 명 중에 한 이백 명 거르는 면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만 명을 다 일일이 봐요. one-on-one으로. 예전엔 그랬는데 지금 에이아이 면접으로 좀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좀 끝나면 또 다시 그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대화의 질을 높이는 것보다 이미지나 분위기를 체크하는데 면접을 처음 준비하는 사람들 일 차 면접에 되게 많이 떨어져요. 근데 면접을 오랫동안 준비한 사람들 일 차 면접에서는 절대 안 떨어져요. 왜냐면 포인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디자인할 줄 알아야 돼요. 면접관한테 모든 걸 종합적으로 다 보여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고, 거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차별화를 내야, 여기서 조금 더 차별화를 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뭐 personal color를 좀 적용해서 면접 복장을 좀 바꿔본다든지, 그리고 씨브이를 엄청 예쁘게 해가지고 면접관 눈에 뿅뿅 하트 나오게끔 디자인을 해서 가져간다든지, 복장이 정말 정성스러워가지고 면접관이 계속 복장을 볼 수 있도록 나, 나한테 pay attention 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아니면 인사말에 차별화 같은 거 있어요. 처음에 인사할 때 다 똑같이 Hi, how are you 이렇게 했을 때 누가 그 사람을 쳐다보겠습니까? 조금 더 차별화 있는 인사말을 만들기 위해서 우린 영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테드를 많이 보세요. 테드 처음에 자기가 이제 연설하기 전에 막 인사하잖아요. 그런 거를 많이 인용하셔가지고 인사말을 만. 그래서 면접관이 좋아하는 이제 지원자를 잠깐 생각해 보면은 영어를 떠나서 말 한마디도 좀 진심을 넣어서 말하는 지원자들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여- 이게 아니면 안 되겠다. 막 되게, 막 되게 여기에 매달리는 듯한 이렇게 간절한 모습들 되게 좋아해요. 신입으로. 그리고 무조건 두괄식으로 하셔야 돼요. 막 영어니까 지금 막 서로 커뮤니케이션 잘 안 되고 있으니까 두괄식으로 묻는 말에 먼저 대답하고 supporting 하셔야 돼요. 나중에 대답해야지. 이미 까먹었어. 너무 떨려가지고. 묻는 말에 먼저 빨리빨리 대답하셔야 돼요. Small talk만큼은. 여기서 평가하는 게 의사소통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니까. 국제적인 매너. 어, do you have any abroad experience? Yes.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Yes, ma'am. 이렇게 할까요?
Yes ma'am을 해야지. 어. 그런 식으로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하는 사람. 그리고 자꾸 closing communication 하는 사람 있어요. 붙임성 없어가지고. Did you have a breakfast? Yes, I have, ma'am. Thank you. 안 되지. 답은 했는데 붙임성이 너무 없잖아요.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죠. 그리고 카리스마와 professionalism을 같이 갖고 있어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한데 어, 우리 여학생들 중에서 카리스마가 좀 없는 학생들이 있어요. 외항사에서 좀 치명적이에요. 그러면 어, 내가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하면 목소리에 좀 차별화가 있어야 돼요. 목소리가 좀 굵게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최대한 내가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셔야 됩니다. 인사를 엄청 잘해야 되죠, 여러분. 근데 이번에도 면접 볼 때 그 항상 요게 이제 여러분들의 신의 한 수인데 내가 몇 시 시간대에 걸리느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일단은 첫 번째 면접 타임, 오전 타임은 합격 콜이 엄청 나와요. 이건 나중에 외항사 면접 보면은 여러분들 알, 알 거예요. 그래서 오전이다, 앞조다 이러면은 아, 축하한다 이렇게 말하고 가는 거죠. 앞조가 합격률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점심 먹고 다음 시간. 그리고 마지막. 그 중간에 끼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엄청난 prepare를 해야 됩니다. 나는 이제 텐션을 높여가지고 이 암흑기에서 내가 살아남을 방법들을 생각하셔야 돼요. 중간 타임에 끼면은 거의 이제 계속 했던 말 또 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차별화가 없어요. 그럴 때는 신선한 말로 계속 면접관의 어그로를 꺼, 끌어야겠지. 그리고 여러분들 면접관이 여러분한테 물어봅니다. 오케이, 어, how are you today? 여기서는 어떤 대답이 좋을까요? How are you today? 나, 나의 대답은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수줍게 얘기하거나 어, hesitate 하거나 이러지 마세요. 이거는 영어에 대한 친숙함을 보는 거야. How are you today? 바로 그냥 very well, thank you, sir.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very well 이렇게 로봇처럼 하지 마시고 잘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든 면접이 끝났어요, 여러분. 오케이. 뭐 두세 개 물어보고 막 이제 끝난 거예요. Thank you for coming today. 그리고 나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일단 하지 말아야 되는 거. For it 이제 끝났어요. 이제 너 가도 돼 이랬는데 일어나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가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 안 됩니다. 끝까지 프로페셔널하게 어깨 피고 가는 거죠. 그리고 갑자기 이제 걸을 때 소리가 너무 큰다든지 뭐 문을 쾅 닫는다든지 이런 매너적인 부분 또 마이너스 치면 큰일 나는 거죠, 여러분. 가라고 하면 이제 뒤돌아서 가야 되죠. 가기 전에 뭔가 뭔가 멘트를 남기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 Once again, thank you for inviting me today. Thank you for your precious time. I really hope to see you soon as one of the cabin crew in Qatar Airways. 하고 눈 삼 초 보고 나와야겠죠. 끝까지. 거기서 바로 결정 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씨브이가 여기 있죠, 면접관한테. 합격, 불합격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합격, 불합격이 나와요. 그래서 잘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면접을 볼 때 저는 꼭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가장 큰 조언은 면접관을 꼭 칭찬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면접관이 이제 외국 사람들은 그런 거 안 통할 거야. 아니, 면접관이 제일 좋아하는 거는 어, sugar coating입니다. 완전히 입 바른 소리를 제일 좋아해요. 얘네들은 뇌물도 좋아하고 외국 사람들은 원래 성향 자체가 그래요. 이렇게 막, 어, 너 너무 예쁘다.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근데 그거를 공손한 인터뷰 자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손하게 면접관에 칭찬을 해보는 거죠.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 영어예요, 영어. 그쵸? 그래서 영어를 제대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영어는 기죽는 언어가 아니에요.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울 때는 좀 약간 공손함을 많이 강조하지만 외국에서는 프로페셔널하고 confidence한 게 되게 멋있는 거예요. 승무원으로서. 그러니까 당당하게 어깨 펴고 딱 자기가 할 말 제대로 하고 눈 마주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해주셔야 되고 외국 사람들은 eye contact에 fail했을 때 그 사람 다신 보지 않아요. 여러분, eye contact 힘들지만 요 미간이라도 꼭 보셔야 됩니다. 면접 내내 eye contact 한 번이라도 fail하면 안 돼요. Eye contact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나친 긴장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요. 면접관은. 긴장하는 사람 있거든요. 어떻게든 빼셔야 돼요. 긴장하면 떨어져요. 너무 긴장해서 막 말이 막 떨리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되게 프로페셔널하면서 nice하게 그 자리에서는 perform 되게 잘하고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회사의 애정이 느껴져야 됩니다. 이 회사, 나는 내가 자질이 뛰어난 것보다 내가 이 회사가 너무 좋아, 이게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기업 분석 잘 하셔야 되고 웬만하면 카타르 항공이라는 이름 한 번이라도 얘기하려고 노력하시고 계속 카타르 항공에 대해서 내가 오늘 카타르 항공에 와서 너무 좋아. 오늘 카타르 항공에 초대해줘서 너무 좋아. 계속 이렇게 카타르 항공이라는 말을 계속 쓰셔야 돼요. 그걸 안 쓰면 애정이 안 느껴지죠. 그리고 어, 외항사도 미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미소 맛집이 되셔야 돼요. 미소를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말만 많이 하고 알맹이가 없는 사람 되게 싫어합니다. 묻는 말에 대답부터 하세요, 여러분. 까먹으면 큰일 나니까. 여기서 묻는 말에 대답 안 하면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두괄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대답할 때 항상 뭘 물어보면 yes ma'am, yes sir, of course sir, certainly sir, ma'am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